어, 멸치대! 근데 되게 가까운 곳이다. 어! 어! 어, 잡은 것 같아! 어! 아, 잡았다! 어, 두 번 캐스팅 안에 잡았어요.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잡은 거 처음이야. 첫수에다가 지금 너무 애기라 가지고 방생하겠습니다. 웜이 아주 정확한 선택이었어. 어, 저절로.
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단순낚시입니다. 제가 이날 풀치 갈치낚시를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중간중간 마이크 수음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
오늘은 구월 이일 금요일이고요. 어, 지금 저녁 열 시 이십 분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새만금입니다. 풀치 낚시를 하러 왔어요. 방금 오프닝을 찍기도 전에 풀치를 잡았는데 지그 헤드 무게가 괜찮은지 캐스팅을 했는데 캐스팅 하자마자 풀치가 잡혀가지고 지그 헤드는 육 그램짜리 역직으로 사용했고 여기 baby sardine을 껴서 핑크색입니다. 줄고기 개미 이거 원투 때 쓰는 건데요. 연결해서 카본은 삼 호입니다. 왜 삼 호냐고 물으시면 삼 호밖에 없어서. 웜을 갈아 끼는 거를 귀찮아하면 고기가 안 문다. 방금 숏 바이트가 나면서 내가 씹히고 빠지려고 그랬어요. 이걸 그때그때 갈아주지 않고 던지니까 입질이 없어서 확인하고 바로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! 왔다! 왔어! 어, 털려고 그런다, 갈치도. 나이스! 와해! <laughs> 얘도 한 이 지밖에 안 되는데? 사이즈는 한 이 지 정도 되는 친구들이 잡히는데 좀 가져가기가 뭐예요. 제 대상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놔주겠습니다.
입질이? 거의 요 앞에 와서. 어, 왔다! 왔어! 어! 와! 오랜만에 느껴보는, 야, 일 타 일 피! 아, 근데 너무 다 작다. 음. 여러분, 일 타 일 피예요. 아, 역시. 와, 간다. 멋있게. 와, 슉슉슉. 붕장어처럼 가? 아, 나 어떻게 또 낙봉 맞겠다. 가까운 데 있는 거지. 근데 멀리에는 더 큰 애들이 있지 않을까? 좀, 좀 있는 것 같아. 뭐야, 그거? 너무 하층 공략한 거 아니에요? 우럭도 나오네요. 제 짝꿍이 원래 우럭 박사거든요. 그렇게 우럭을 잘 잡아요. <laughs> 난 쓰레기 잡은 줄 알았어. 시커매가지고. 그러면서 막 그 가장자리에 있대. <laughs> 우럭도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아, 도움! 이십 초? 최대 오 초밖에 안 기다렸는데 나는? 오 초. 원, 투, 쓰리, 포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어, 입질 온다. 왔어. 어, 왔어. 어! 아까 거보다, 아까 거보다는 사이즈가 좋게. 오! 얘도 막 힘주면서 막 안으로 들어가려고. 와, 사이즈! 나이스! 이번에는 킵할 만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.
아씨. 아, 여긴데. 놓쳤어. 거기 있다. 이렇게 숏 바이트가 나면은 이 웜을 빼먹으려고 했어가지고 웜이 뒤틀려 있거나. 근데 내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스테이 잠깐 줄 때 그때 문 것 같아. 계속 잠깐 멈췄을 때. 베이비 사딘의 반응이 없어서 교체해보겠습니다. 또. 와, 완벽하게 꼈다. 베이비 사딘은 개한테도 인기가 많아요. 아, 맛있어. 어, 아, 숏 바이트. 아, 왔어. 왔어. 어, 이번 거는 조금 사이즈가 되나 봐요. 집어등 밝기를 키우니까 들어왔어. 집어가 좀 된 것 같아. 아, 진짜. 우럭 아빠. 빨리 들어오네, 이제. 진짜? 와! 또 우럭 아니야? 확실해? 가기 전에 소원 성취했네? 갈치다. 그러는 거. 갈치다, 갈치. 아, 사이즈 좋다. 역시.
그래.
야, 이건 사이즈, 야, 이거 한번 재봐야겠다.
하나면 돼, 하나. 큰 거 하나. 해.
어떻게, 그, 어떻게 갑자기 딱 그렇게 됐어?
이런 스타일.
콩이 잡은 거는 사이즈가 꽤 돼요. 야, 이거는 내가 하면 사지다. 삼, 아이고, 삼지가 넘네? 삼지 반이야, 내가 하면. 어. 음, 이번에 삼지가 나온 거는 샌드웜.
호이!